응? 내가 박스 두 개 다 숨겨놨어. 이제 물고 또 딴 데로 가. <laughs> 내가 찾으니까 또 딴 데로 숨기러 가. <laughs> 동그랑땡 하나 줬더니 구구리가 이렇게 강아지가 이렇게 구석지에 다니 먹으려고 이렇게 숨겨놓고 있답니다. 웃기다. 응? 동그랑땡 가자. 동그랑땡을 이렇게 구석지에다 숨기다니. 참 머리가. 응, 여기다 숨겼어. 옮겼어. 구라 이거 가져간다. 가져간다. 응? 여기다 해놓으면 벌레가 끓여요. 음, 동그랑땡. 끄에다 숨겨놨어. 또 딴 데로 갖고 갔네. 이제 저기 뒤에다 숨겨놓는다. 그래, 그런 데다 숨겨. 이제 동그랑땡 뒤에다 숨기고 있어.
<laughs> 진짜 숨기네. 수도 없지.
여기다 숨겨서 다음에 먹으려고. 참나 웃기다. 너 웃기다. 응? 다음에 먹을 것까지 생각하냐? 응.
하나, 하나.
그러면 조그만 게 먹겠지 이제. 작으면 먹고 크면은 다음에 먹으려고.
자식, 하나.
큰 거 줘봐. 또 숨긴 거네. 쟤 다 못 먹겠냐? 다 먹겠냐? 응? 다 먹을 수 있어? 하나 주면 또 숨길걸? 참나 웃기다 얘. 구라.
이번엔 숨긴 거 없구나.
구라.
하나, 하나.
어디로 숨기러 간다. 숨기러 간다. 땅을 파갖고, 파가지고 또 거기다 숨겨. 저, 저 이제 입으로만 저렇게. 근데 손은 안 써.
응.
<laughs> 참 웃기다. 동그랑땡을 두 개를 줬더니 한 개는 이쪽에다 숨기고 한 개는 저쪽에다 숨기고.
안 보일 때까지 그게네.
야, 멍청아, 네가 만약 숨겼다면 그 냄새 안 나겠냐? 이거 냄새 나면 다 찾지? 응? 꼬리, 너 같으면 냄새 안 나겠어? 다른 애가 이제 고양이가 와서 다 먹으면 어떡하냐? 응? 고양이 왔다 갔다 한 것 같은데. 똑똑하기는 똑똑하다. 응. 아이고, 이제 내일 먹을 거 저장해놨다. 그거 이제. 근데 묶어버리면 못 먹잖아요. 꼬리. 여기 딱 보면 눈 있는 대로 딱 까매니까 눈은 잘 안 보인다. 한가운데 털이 딱 있어가지고. 응. 치. 여기 뒤에다가 하나 숨기고, 또 저쪽에 여기 뒤에다가 여기다 또 하나 숨기고, 지금 두 개 숨겨놓고. 아이고, 아주 똑똑해 똑똑해 아주.